유치부 친구들 안녕! 그동안 잘 지냈나요? 교회에 나오고 싶었지만 코로나19로 집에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마음 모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안녕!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 둘, 셋, 넷, 회복해요. 은혜 가득 하나님 나라. 펑펑펑펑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복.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요. 죄악 가득 높아진 마음. 졸졸졸졸 흘려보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 둘, 셋, 넷, 회복해요. 은혜 가득 하나님 나라. 펑펑펑펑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복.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요. 죄악 가득 높아진 마음 졸졸졸졸 흘려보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
유치부 친구들, 여기에 여러 나라 친구들이 있어요. 어떤 나라일까요? 바로 미국, 중국, 일본, 프랑스 친구예요. 이 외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는 많은 나라가 있어요. 그런데 나라마다 말하는 언어가 달라요. 이 친구들의 말을 들어볼까요? 미국 친구, Hello. 중국 친구, 你好. 일본 친구, こんにちは. 프랑스 친구, Bonjour 라고 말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모두 안녕이라는 인사말이에요. 세상에는 이렇게 많은 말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처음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는 말이 하나밖에 없었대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요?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면 알 수 있대요. 자, 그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창세기 11장 8절 말씀. 하나님은 홍수 심판 속에서 노아와 노아 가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다시 시작되도록 복을 주셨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온 땅에 흩어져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여라.
그런데 사람들이 모여 높이 높이 탑을 쌓고 있어요.
우리 흩어져서 살지 말고 이곳에서 다 함께 삽시다. 그래요, 그래. 이곳에 튼튼한 도시를 만들고 높은 탑을 쌓읍시다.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합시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흩어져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지 않았어요. 오히려 흩어지지 않기 위해 뚝딱뚝딱 쓱싹 쓱싹 점점 더 높은 탑을 쌓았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갑자기 사람들의 말이 통하지 않아요.
여기 망치 좀 줘.
물 좀 달라고?
아니, 망치! 망치를 달라고!
무슨 말이지? 벽돌을 달라는 건가?
아유, 답답해. 왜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하나님은 이렇게 불순종하고 높아지려는 사람들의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탑을 쌓지 못하게 서로의 말이 통하지 않게 하셨어요.
아니, 망치를 달라니까!
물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망치! 망치! 두들기는 망치!
어우, 말이 안 통하니까 잘 모르겠어. 다시 말해봐.
망치 달라고, 망치!
서로 말이 통하지 않자 서로 싸우기도 하고 큰 혼란이 생겼어요. 말이 통하지 않은 사람들은 더 이상 탑을 쌓지 못하고 흩어져서 살아가게 되었어요.
네 마음대로 해. 욕심껏 다 가져. 널 화나게 했으니 너도 화내도 돼.
친구들도 내 마음대로, 욕심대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적이 있나요? 내 마음대로 하면 좋을 것 같지만 하나님과 멀어져요.
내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최고!
하나님 최고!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지금은 교회 예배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에 옆 친구와 장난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너무 졸려서 자고 싶은 마음도 생겨요. 내 맘대로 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해야 되죠.
나보다 키가 작고 약한 친구가 있어요. 괴롭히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내 맘대로 할까요? 아니죠. 사이좋게 지내고 도와주어야 해요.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없어요. 갑자기 먹기가 싫어져요. 이거 싫어요. 저것도 싫어요. 안 먹을래요. 친구들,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을까요? 아니에요. 엄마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신 음식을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야 해요. 이렇게 내 맘대로 하고 싶을 때가 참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기뻐하실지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행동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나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자, 그럼 친구들 큰 소리로 외쳐봅니다. 내 마음대로, No! 하나님 말씀대로, Yes! 하나님 최고! 와, 모두 잘했어요. 이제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높이며 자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